가장 먼저 감기약입니다. 이게 가장 흔한 실수인데요. 콧물, 코막힘 약에 들어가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복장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요. 사실상 이 정도 기온이 저는 진짜 뛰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정도 복장이면 먼저 위에서부터 가자면은 모자 아니면 비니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바라클라바 착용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은 이제 안쪽에는 긴팔 집업, 그 다음에 그 바깥쪽에는 방풍되는 이렇게 자켓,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이렇게 패딩 조끼, 그 다음에 바지 같은 경우에는 기모 타이즈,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냥 바지, 러닝 바지, 그 다음에 양말, 그 다음에 장갑, 이렇게 패딩 장갑 하나랑 그 안에다가 이렇게 장갑 하나 더, 이 정도 끼면은 그래도 이렇게 뛰면, 이렇게 하면은 체감 영하 한 십이 도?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뛸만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이상이 되면은 이제 트레드밀 가시는 걸 보통 추천드립니다. 이제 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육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오늘은 절대 외면할 수 없는 주제, 마라톤 도핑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 마라톤은 대부분 러너들에게는 정말 정직한 운동, 내가 쌓아 올린 만큼 갈 수 있는 운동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수천 킬로미터를 묵묵히 쌓아 올린 시간의 결과가 기록으로 드러나는 속일 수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도핑이라고 하면은 어디 먼 나라 이야기 같고 티비 뉴스에서 나오면 남 이야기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정직의 상징처럼 여겨졌던, 보이던 그 최정상급 선수에게 도핑이라는 논란이 붙는다면 어떨까요? 게다가 그 약의 이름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근육강화제나 이피오가 아니라 이뇨, 이뇨제였다면요. 오늘은 바로 이 의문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시월 시카고 마라톤에서 여자 마라톤의 역사를 다시 쓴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루스 체프응게티치. 우리가 늘 불가능의 영역이라고 얘기했던 불과 얼마 안 됐던 두 시간 십 분의 벽을 깨고 그녀는 두 시간 구 분 오십육 초라는 놀라운 인류 최초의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Roosevelt herself, so she is making her way. Oh my goodness, is she going to do it?
이 기록이 나왔을 때 전 세계의 사람들은 정말 흥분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제가 느꼈던 그 감정은 저게 가능한가?
Ruth Chepngetich, what a beautiful run to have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시, 세계 신기록이 나왔을 때 여자도 두 시간 오 분대까지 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했고요. 트레이닝이 완전 다른 레벨로 진화했다. 이런 찬사들도 쏟아졌습니다. 저도 그때 순수하게 러너로서 엄청난 그 노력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거는 인간의 한계를 뚫어버리는 기록이다. 이게 제 첫 감상이었는데요. 근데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난 삼월, 충격적인 한 줄의 뉴스가 나옵니다. 여자 마라톤 세계 기록 보유자가 도핑 검사에 양성 반응이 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검출된 물질은 에이치씨티지, 히드로클로로티아지드입니다. 많은 러너들이 여기서 멈칫했을 겁니다. 대체 그게 뭘까? 뭐라고? 이뇨제? 그리고 붓기 빼는 약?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도핑은 몸을 크게 만들고 숨을 덜 차게 만드는 그런 약이어야 합니다. 근데 이번에 문제가 된 건 혈압이나 붓기를 조절할 때 쓰는 이뇨제였습니다. 그 숫자가 조금 충격적이었는데요. 허용하는, 허용하는 최대치는 이십이지만 그녀의 샘플에서는 무려 삼천팔백이 나왔습니다. 기준치의 백구십 배가 넘는 수치가 검출이 된 것입니다. 단순히 실수했구나 라고 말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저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붓기를 빼는 건데 이뇨제가 왜 도핑이냐? 기록을 올려주는 것도 아닌데. 여기서 바로 우리가 알아야 될 도핑의 교묘한 트릭이 있습니다. 이뇨제는 운동 능력을 직접 올려주는 약은 당연히 아닙니다. 대신 더 강력한 금지 약물의 흔적을 감추는 역할을 하는 이런 약들을 마스킹 약이라고 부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뇨제를 복용하면은 소변의 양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 안에 녹아있던 약, 금지 약물의 농도가 확연히 희석됩니다. 마치 짙은 잉크를 한 방울 컵에 떨어뜨렸을 때 그게 퍼지면서 그 희석되는 것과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반도핑 기구에서는 이뇨제를 사용하는 것을 다른 도핑을 숨기기 위한 시도라고 보고 다른 성능 향상 약물과 똑같이 판단하고 금지하고 있습니다. 체프응게티치 선수는 하녀가 먹던 약을 실수로 먹었다는 변명을 했지만 자신의 몸에 들어가는 거 하나하나 철저하게 관리해야 하는 세계 최정상의 선수가 이런 실수를 했다는 것을 믿어야 할지 팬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씁쓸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아, 물론 세계 기록이 지워진 것은 아닙니다. 검사한 시점이 그 이후였기 때문에 기록이 무효화되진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엘리트 마라톤 세계에도 도핑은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도핑은 정말 남의 나라 이야기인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우리 같은 동호인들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현실적인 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라톤에서 실제로 문제가 되었던 도핑의 큰 줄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알면은 이뇨제가 왜 중요한지도 더 선명해집니다. 첫 번째는 마라톤 도핑의 상징과 같은 존재, 혈액 도핑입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얘기 드렸던 이피오라는 이름입니다. 우리 몸의 적혈구 생성을 촉진해서 산소 배달 능력을 폭발적으로 늘려줍니다. 자동차로 치면은 연료 효율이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비가 올라가는 거죠. 기록으로 따지면은 사 분에서 오 분 정도를 그냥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자기 피를 뽑았다가 다시 넣는 자가수혈 방식도 썼는데 요즘은 생물학적 여권이라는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선수들의 혈액 수치 패턴을 감시하기 때문에 걸릴 확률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관절 주사입니다. 우리가 정형외과에서 흔히 듣는 염증 주사 한 방 맞으시죠? 라고 할 때 쓰는 그 스테로이드 계열입니다. 효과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통증이 싹 사라지고 가뿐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경기 기간과 겹치면 명백한 도핑입니다. 그래서 한 선수는 이것과 관련해서 십 년 자격 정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마약성 진통제인 트라마돌입니다. 통증을 뇌가 느끼지 못하게 차단해버려서 몸이 부셔져라 달릴 수 있게 만드는 역, 약으로 유명합니다. 이건 도핑 문제를 떠나서 중독의 위험과 건강 문제 때문에라도 우리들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얘기들 말고 실전으로 돌아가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수도 아닌데 이런 것까지 할 리는 없겠죠. 그렇지만 생각보다 우리 일상 속에서 위험한 약물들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먼저 감기약입니다. 이게 가장 흔한 실수인데요. 콧물, 코막힘 약에 들어가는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괜찮은데 대회 기간에는 사실 이것도 금지 약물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대회가 있다면 최소 사십팔 시간 전부터는 이 성분을 피하는 게 사실 도핑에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찾아봤을 때는 우리가 흔히 먹는 판콜에도 사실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병원에서 맞는 주사도 조심해야 됩니다. 무릎이나 아킬레스건이 아파서 주사를 맞게 될 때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주사들을 맞게 되는데요. 스테로이드 성분은 체내에서 며칠에서 몇 주까지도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하거나 혹은 대회 얼마 전에는 사실 스테로이드를 맞을 정도의 통증이 있다면 어, 대회는 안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도핑과 관련해서 감기약도 조심해야 되고 스테로이드 맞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러면 아플 때 아무것도 못 먹고 아무것도 맞으면 안 되나? 라고 걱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러너가 안심하고 써도 되는 안전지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은 우리가 약국에서 흔히 사는 진통제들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이나 아스피린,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센, 아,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은 도핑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두통이 있거나 근육통이 있을 때는 편하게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파스나 바르는 겔에도 스테로이드가 살짝 들어간 경우도 있는데 연고 같은 외용제들은 몸 전체로 퍼지는 양이 적어서 안심하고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도핑과 관련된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습니다. 아마 달리기만 하기도 바쁜데 약까지 신경 써야 하나? 그리고 이게 우리랑 무슨 관계가 있나? 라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겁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대회 이틀 전부터는 감기약 조심하기, 그리고 진통이나 통증이 있어서 주사를 맞아야 된다면 대회에 대해서 그 정도 통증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딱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동호인으로서 도핑 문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루스 체프게티치 선수의 사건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기록은 숫자일 뿐이지만 그 숫자는 만드는 과정을, 숫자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우리의 정직함으로부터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는 습관, 아파도 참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태도, 그리고 내 몸에 들어가는 것들을 정직하게 챙기는 마음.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핑이 아 그저 남의 이야기구나 라는 것을 넘어서 아 나도 약 먹을 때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되겠다 라는 정도로 그 기준을 한 단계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정도 원칙만 지키면 안전하다라는 안도감도 가지셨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도핑과 관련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이뇨제가 대체 왜 도핑 물질이지? 라는 궁금증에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이런저런 내용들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러너임바였고요. 앞으로도 제가 좋은 이야기, 좋은 정보로 찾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